선생님의 실제 아드님이시고 지금 그 우리 효창원을 지키고 계신.
네. 그렇죠. 솔직히 우리 예, 차영조 선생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독립운동을 하면 3대가 망한다 <laughs> 라고 할 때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네, 고맙습니다. 네. 솔직히 몰랐어요. 차영조, 그러니까 차리석 선생님의 이야기는 제가 임시정부를 추적하면서 거기에 이제 특별판으로 임시정부를 지킨 마지막 파수꾼 세 분 해가지고 차리석 선생님 이야기를 제가 적었는데 몰랐어요. 차영조 선생님의 존재 자체를 저는 몰랐는데 작년에 이거 우리 영상 제 관객과의 대화를 하는데 그 자리에 오셨더라고요. 그때 처음 뵌 건데 이런 분들을 이렇게 알게 되고 만나게 되고 하는 것들이 저는 제가 하고 알리는 제 역할이라고 저는 그때 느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 분 한 분 알아가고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까지 다시 한번 해주셨고 아까 선생님 오기 전에 선생님 아까 만나면서 제가 선생님한테 개인적으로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렸어요. 얼마 전에 우리 차영조 선생님 관련해서 제 기사 하나를 쓴 적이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애국지사분들의 후손이 이 대한민국 100년에 어떻게 살았는지 궁금해가지고 분들을 좀 소개해 줬으면 좋겠다, 좀 말씀 알려드렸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선생님께서 흔쾌히 추천을 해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이런 기사가 나오면 많이 좀 봐주시고 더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선생님께 오늘 한 말씀 잠깐 그러면 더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이곳을 처음 방문했습니다. 우리 제작진으로부터 바보주막이라 그래서 이름이 왜 하필이면 왜 바보주막일까 그거 궁금했는데 척 들어와서 봐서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오, 내가 올 때 왔다. 노무현 대통령이 이 방을 꽉 채우고 계시고 옆에 보니까 32분이 여기 다녀가시며 사진 찍고 차표를 남기셨는데 32분 중에 제가 반 정도는 같이 악수하고 대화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도 제가 늦게 알았지만 내가 올 자리에 왔다 했는데 앞에 딱 서서 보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이 어쩌면 다 그렇게 인격자십니까? 이 세상에 비인격자, 비양심가, 염치 없는 놈들이 그렇게 많이 사는데 여기 계시는 분들은 여기 오신 자체부터가 의식해서 오셨겠지만은 저는 뭐 관상은 볼 줄 모릅니다만은 아, 인격자들만 오셔가지고 점잖아서 독립정신을 이어가실 분들만 왔구나 하는 느낌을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까 영상에도 나왔지만은 저는 효창공원에 임정유인이 네 분이 계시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백범 김구가 계시는데 백범 김구 선생님보다 더 먼저 대한민국 임정부를 수립을 했고 주석을 먼저 하셨고 먼저가 아니라 대표를 7번을 하신 이동녕 선생님 묘소가 있고 그 옆에 제 선친 차리석 선생님 묘소가 있는데 이 두 분은 다 중국에서 서고 선생은 39년도에 기강에서 돌아가셨고 제 아버지는 45년 9월 9일 날 8월 10일 날 광복돼서 임정부가 귀국 준비를 하는 그 작업을 하시다가 과로로 9월 9일 날 돌아가셨으니까는 광복되고 24일을 더 사시다가 쓰러지셨어요.
당시 선생님 2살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두 달이 안 됐죠. 1월 17일 날 출생했는데 그 다음에 9월 9일 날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말이 잘 헷갈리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곳이 중국 임정부 중경청사지만은 제가 태어난 것도 1944년대에 중경임정부 중경시절에 태어나서 저는 아버지 어머니 고향은 다 평안북도입니다. 저는 44년대 중국에서 태어나 출생해가지고 이쪽으로 왔어요. 그 뒤에 어머니 아버지도 고향 못 가보시고 다 돌아가셨죠. 근데 저는 고향이 정말 없는 사람인데 출생지가 저거다 보니 그래서 제가 태어난 곳이 중국 임정청사, 아버지가 돌아가신 곳이 중경임청사이기 때문에 거기가 제1의 고향으로도 생각이 되고 백범이 제 선친 유해를 모시다 효창공원에 안장해 주셔가지고 제가 1년에 아버지 묘소를 적으면은 20번, 많으면은 30번 이상을 아버지 묘소를 1년에 가보게 되는 기회가 있어요. 이것처럼 행복을 한 것도 없어요. 고향 있는 사람이 아버지 묘소를 그렇게 자주 갈 수 있겠다는 것도 하나의 보람을 위로를 느끼는데, 그래서 제가 아슬아슬하게 태어났죠. 왜 아슬아슬하게 태어났느냐? 저희 아버님이 나를 태어나서 볼 때가 연세가 64세였었습니다.
그럼 손자 같은 놈을 아들을 낳았어요. 왜 아들 없다가? 그래 날래놨습니까? 아버님이 자식 아들 없이 망명생활 임정부에서 같이 하다 보니까 백번을 보니까 딱 하거든. 자기는 인과 신의가 있어갖고 하나는 죽었지만은 자식도 있고 처도 있고 어머니도 왔다 갔다 하셨는데 우리 아버지 동암은 임정부 살림살이 다 하는 그야말로 비서장이라 이 직책이 임정부의 기획, 진행, 기록을 하는 직책인데 이 뒷바라지를 다 하시는 분이 아들이 없으니까는 하루는 젊은 여인이 임시정부를 찾아오다가 중국 단동에서 남편은 일본 일경의 불심검문에서 잡혀가고 이 여인은 2살하고 5살 먹은 애기를 데리고 그 자리에서 기다렸어요. 근데 타국에서 남편은 잡혀갔는데 어떻게 하겠어? 그 자리에서 24시간 기다릴 때 오면은 같이 남편은 임정부 가야 된다고 해서 압록강을 건넜는데 잡혀갔으니까 24시간 기다려 안 오더래. 아, 틀렸구나. 뭐 발각이 됐구나. 못 만나겠다. 애기 데리고 인력거 타고 물어 물어 서안까지 가서 광복군 진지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애기 데리고 젊은 여인이 있고 저 군복 입고 광복군 훈련도 가고 오고 하는데 이걸 유심히 보던 백범 주석이 보더니 하루는 지 어머니를 불러가지고 당신 남편하고 오다가 남편 잃고 애기 데리고 왔는데 독립운동 계속 해야 되는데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다. 우리처럼 앞장서 하는 것도 하지만 하시는 분의 뒤에서 내조해 주는 것도 독립운동이니 동암 차리석 선생이 혼자 망명생활 저기 하시는데 나이 차이는 있지만은 좀 도와드려서 저분이 끝까지 독립운동 하도록 도와주면 어떻겠느냐 할 때 우리 아버님이 연세가 62세고 우리 어머니가 29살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백범이 젊은 여인을 우리 아버지한테 중매를 했죠. 근데 행인지 불행인지 2년 후에 44년도에 제가 태어나가지고 백범과 임정부 요인들이 할아버지가 아들 낳았다고 아명을 하늘천 복복제에서 천복이라고 지어줬었습니다. 그렇게 축복을 받고 태어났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구한말에 일본한테 조국을 빼앗겨서 독립운동 선열들이 타국에서 저 고생고생 목숨 바쳐서 독립운동을 하실 때 태어났는데 광복되면은 좀 우리가 좀 광복돼 가지고 좀 정식되고 그야말로 우리가 보수가 돼가지고 바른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야 되나 하고 바라고 독립운동 하셨는데 웬걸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이 전부 정권을 쥐어쥐고 오히려 일본 놈들이 우리 백성을 탄압했었는데 그 친일파들이 정권 잡고는 우리 백성을 계속해서 탄압해가지고 지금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 여러분이 다 아시는 역사적인데 이러다 보는데 다행히 노무현 대통령님, 문재인 대통령이 정권 잡으면서 독립운동 역사를 인정하셔갖고 헌법 전문을 인정하셔가지고 임정부 법정을 계승해 가신다고 하는 것을 노무현 대통령 때 제가 느꼈고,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 전에 되시기 전까지는 저거 교류가 있었어요. 문재인 대통령도 대통령 되기 전에는 교류가 있었어요. 근데 대통령 되고는 뭐 어디 충청받아 가도 사람 많은데 내가 아무게 할 수는 없지만 먼 말치를 보니까. 그래서 제 손에는 독립운동 선열의 역사를 인정해주고 선열을 제대로 모시겠다 그래서 제 왼쪽 손에는 문재인 대통령 시계가 차고 다녀요. 그런데 또 하나, 오른손에 또 하나 시계가 있어요. 이것은 노무현 대통령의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독립운동 선열의 역사를 인정해 주시는 대한민국 최초의 두 대통령이기 때문에 제 임정부의 막내로 태어난 차영조는 내 목숨이 다할 때까지 이 시계는 내 목숨과 같이 가려고 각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죽을 때까지 이 시계는 정전은 순간이 없을 겁니다. 정지가 되면 계속 건전지 교환하면서 내 생명을 같이 활용해서 저는 이렇게 하고 다니면서 여기서도 기를 받아요. 제가 모자를 속에 있는데 제가 벗고 싶지만은 실내에서는 제가 한 10년 전에 위암으로 위를 다 떼어내다 보니까 머리가 다 빠지고 엉망이에요. 그래서 남한테 추억을 안 보이려고 좀 이렇게 있었는데 이것은 좀 용서해 주시고요. <laughs> 네, 늙어갖고 머리 빠지고 남한테 보여주는 거 자랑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용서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고, 아, 여기 오다 보니까 여기 오니까 이렇게 노무현 냄새가 푹 나는데 여기가 조합원 제도로 운영을 하네요. 그래서 저도 나가다가 저 입회원서 해가지고 조합원 등록을 하고 싶고, 여기 보니까 저 프로그램 해갖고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 사진을 해가지고 무료로 준다 했는데 저도 핸드폰 뒤에는 이건 이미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시계와 이 시계를 보면서 저는 이 두 분의 기를 받아서 제가 음식을 잘 못 먹어요. 위가 없어서 아주 부드러운 것만 조금씩 자주 먹고 그러는데 이분들의 기를 받아가지고 그 정력으로 제가 이렇게 와서 주절주절 얘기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44년생이니까 75 됐죠? 지금까지는 참 박근혜 이명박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제가 독립운동가 후손으로서 저희 아버지 백오인 사건부터 연루돼갖고 고문당해가지고 제 천적은 천추의 한을 갖고 있는 게 일본 놈이었었어요. 그런데 제가 주적이 바뀌었어요. 언제 바뀌었느냐? 광복절을 건국절로 만들겠다고 하는 이명박 이놈하고 이 독립운동 역사를 지우겠다고 국사교과서를 역사교과서를 국정화하겠다는 박근혜 인연 연놈들이 나한테 주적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근데 아까도 영상에 보셨지만은 백범 김구를 누가 죽였어요? 실행하게 안두희 아닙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왜 가셨어요? 이명박이 어새끼가 사람을 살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 주적은 바뀌고 바뀌고 이승만이도 죽일 놈으로 내가 원수를 원한을 갖고 있지만은 건조 그때 당시 그 미국 놈들하고 하고 내 어렸을 때니까 그때는 깊이 모르고 그 근래에 와가지고 보니까는 정말 노무현 대통령의 정책을 100% 뒤집고 못된 짓 하고 돈을 수백 조씩 날려먹고 우리 민족의 정신을 짓밟은 이명박 박근혜는 일본 아베보다 더 나쁜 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런데 그것을 현 정부가 앞으로 개선해서 나가려고 하니까 제가 마지막을 말하면 제가 75세인데 80세까지만 한 5년만 더 있으면 좋은 세상 좀 볼 것 같아요. 그때까지만 건강하게 살다가 팔팔하게 살다가 99라는 얘기인데 80세만까지만 건강하게 있다가 하지 걸려고 오래 살으면 후손들한테 더 죄돼요. 말이 왔다 갔다 해갖고
그리고 이거
못 배운 좀 많이 시켜놓으면 말할 줄 모르는 말이 좀 길어집니다.
<laughs>
용서하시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생님 나가시기 전에 이건 제가 만든 건 아닌데 우리 필로소픽 출판사에서 처음에 임시정부 이 임정로드 4,000km를 기획할 때 이걸 꼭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저 뒤에 카메라 들고 있는 경준쌤이 이걸 처음에 기획을 할 때 저 왼쪽에 핸드폰 들고 있는 분입니다. <laughs> 네. 임시정부 배지랑 광복군 배지를 쭉 몇 개를 만들어서 좀 나눠드렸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실제 복원을 한 거예요.
저도 네, 복원은 실제 이 마크입니다. 저도 못 받고 있었어요. 저도 못 받다가 오늘 처음으로 경준쌤이 책 나온 지 한참 지나서, 근데 오늘 우리 차영조 선생님 오셨으니까 이 배지를 좀 가슴에 좀 달아드렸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임종훈 선생님께서 달아주시죠.
네.
대표로.
네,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차영조 선생님 지금 여기 한반도 이렇게 있는데 이 밑에다가 같이 옆에다가 네, 달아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우리는 하나에서 한반도 태극기가 한반도 지도가 있는
네, 같이 달아드리겠습니다.
임정부와 맥을 같이 하는 배지를 해줬습니다.
선생님 건강하세요.
아이고, 영광 데리고 나와서 이런 대접을 받았습니다. 저는 못 내밉니다.
감사합니다. 네.